참 예수님, 네, 이번 10월 달은 묵주기도 성월이면서 또 동시에 전교의 달입니다. 이 전교의 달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특별히 오늘 전교주일로 정해서 민족들의 복음화를 위한 미사로 봉헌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교주일을 맞이해서 전교 혹은 선교라는 의미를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온 세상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도록 명령을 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지상명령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명령, 이게 지상명령인데요. 여기에 따라서 교회는 복음을 선포하는 사명, 복음화 사명을 수행합니다. 이제 교회는 울타리 안에서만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이 울타리 밖을 벗어나서 세상을 향해서 소통하고 나누고 또 돌봐야 하는 이러한 사명을 실천해야 합니다. 선교는 우리가 신앙 안에서 체험한 하느님의 사랑을 이웃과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누는 그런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옛날에 그 영화 한 편을 봤는데 굉장히 감동 깊게 본 적이 있습니다. 제목은 너는 내 운명이라는 한국 영화입니다. 네, 그 영화에서 보면은 여성을 향한 한 남자의 그 변함없는 그런 사랑을 그린 영화입니다. 그런데 그 여성은 몹쓸 병에 걸려서 죽음에 이르게 되지만은 이 순수한 남자 주인공은 끝까지 이 그녀를 자신의 운명으로 여기면서 사랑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린 적이 있는데요. 이 영화 제목이 암시하듯이 운명이라는 것, 거스를 수 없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교회와 우리 신자들의 근본적인 사명은 선교입니다. 선교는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할 수 있지만은 아주 간단하게 표현한다면 하느님의 사랑을 알리고 전하는 것입니다. 그 하느님의 사랑은 내가 먼저 체험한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하느님이 얼마나 사랑 자체이신가, 하느님의 사랑을 깊이 있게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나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모르는 이웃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알리고 전하기 위해서 선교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선교를 하면은 더 하느님의 자녀로 만들 수 있는, 세례를 받게 할 수 있는 기회도 되지만은 세례를 받게 하고 하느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만 선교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물론 그런 것도 포함되면서 동시에 정말 자신이 체험해 왔던 그 하느님의 사랑을 그 이웃에게 나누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선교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앙인에게 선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영화처럼, 그 영화의 제목처럼 선교는 내 운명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선교를 운명처럼 여긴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많죠. 그 중에서 초대 교회 때 바오로 사도를 우리는 꼽을 수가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선포하지 않는다면 나는 참으로 불행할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사실 소아시아 지역을 세 차례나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선포하면서 공동체를 만들어가요. 많은 고초를 겪고 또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도 그 가운데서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자기의 운명이에요. 바오로 사도는 그걸 운명이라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거를 선포하지 않으면 자기 자신한테 불행이 된다라고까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 복음을 선포하지 않는 것이 불행이다라고까지 고백을 하고 계세요? 네. 물론 그러신 분도 계시긴 하겠지만은, 네, 우리는 어쩌면 너무 부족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교회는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근본적인 사명이기 때문에 그 교회의 특성은, 근본적인 특성은 선교적입니다. 선교. 바로 이 선교적이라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특성입니다. 이런 면에서 본다면 교회는 자기 자신의 울타리 안에서만 양떼를 대상으로 하는 사목에 머물지 말아야 돼요. 이제 이 울타리를 벗어나서 사회를 향해서 또 이 세상을 향해서 자신이 체험한 하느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한 실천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교회가 선교적이지 못하다면은 또 세상을 향한 창문을 닫아거나 닫는 그런 교회라면 폐쇄적인 교회가 될 수 있고 자기 중심적인 교회라고 할 수 있죠. 또 신자들끼리만 소통하고 나누는 그러한 이기적인 공동체밖에는 될 수가 없습니다. 또 그러한 신자는 이기적인 신자일 수밖에는 없을 겁니다. 저는 오늘 저희 본당에 바자회 행사를 하는 것도 우리 본당, 우리 신자들 간의 잔치이고 축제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그거를 더 넘어서서 이 동네 주민들도 또 동네 사람들, 이웃들도 함께하는 그런 바자회가 된다면은 정말로 하느님의 사랑을 그들도 체험할 수 있고 또 즐기고 또 행복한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특별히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리기도 했지만은 본당 내 신자들만 사목을 한다면 이제 사목은 시니어 사목에 국한될 수밖에 없어요. 왜? 이제는 고령화가 됐어요. 많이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성당 안에, 본당 울타리 안에서만의 사목으로만 치우친다면은 이제 교회는 점점 쇠퇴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이 상봉동 지역의 특성을 한번 살펴보세요. 이 우리 이 마당 밖으로만 나가도 이 지역 사회에는 1인 가구 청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또 주변에 그 청년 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 지금 건물들을 많이 짓고 있어요. 많은 청년들이 여기 지금 계속 상봉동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성당 안에 청년들은 얼마나 될까? 지금 우리 청년 사목을 보좌신부님 하고 계신데, 그 청년들이 많아야 많아야 지금 활동하는 청년들이 15명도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우리 울타리 밖을 나가면은 이 지역사회는 어마어마한 청년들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본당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저 우리 안에서만, 울타리 안에서만 있는 양떼만으로 사목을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은 울타리를 넘어서서, 경계를 넘어서서 지역사회를 향해서 소통하는 사목을 해야 될 것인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만약 이 선택을 잘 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이 교회는 쇠퇴하고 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울타리를 벗어나야 돼요. 세상을 향해야 됩니다. 지역사회를 향해서 나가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선교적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선교적이다. 선교는 나가는 겁니다. 예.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예전에 그런 말씀하셨어요. 교회는 야전병원이 돼야 된다 이거죠. 야전병원은 뭐예요? 지금 우리가 병원 가려면 다 환자들은 병원을 직접 찾아가요. 거기에 의사들이 있고, 예, 얼마든지 가만히 있어도 다 환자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렇게 앉아서 신자들이 찾아오고 비신자들이 찾아오는 것만 앉아서 기다리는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왜? 점점 고령화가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여기서 나가야 돼. 야전병원이 돼야 돼. 네, 전쟁터에서 야전병원은 어디 건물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터에 나가서 거기에다가 천막을 치고 거기에서 환자들을 돌봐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는 프란치스코 교황님 말씀대로 나가야 됩니다. 필요한데 돌봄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고 나눔이 필요한 곳에 가야 돼요. 가서 함께 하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바로 선교적입니다. 이것이. 우리 각자 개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각자도 선교적인 그러한 신앙인이 되지 않는다면 그거는 굉장히 개인주의적인 자기만의 신앙에 머물고 말 겁니다. 이웃을 향해야 돼요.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렇게 해서 하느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선교적인 그러한 신앙인이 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저는 다음 달에 우리 상봉동에 소재하는 1인 가구 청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목 방책을 주제로 세미나를 본당에서 개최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이러한 노력은 교회가 선교적으로 나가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신자 여러분들의 이해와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 그런 거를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들려드립니다. 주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이런 약속을 해주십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 임마누엘의 하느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러한 믿음과 함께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실천하고 또 함께 그것을 나누는 우리 선교적인 우리 신앙인, 선교적인 본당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